오늘 이제 비트코인 방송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오늘은 이제 좀 움직입니다. 지금 3분 봉으로 보니까 좀 떨어지고 있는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카메라 돌리고 우리 시리뽕이 여기 딱 자리를 잡고 지금 있습니다. 우리 시리뽕 인사 한번 해야지. 뽕빠라빠랑 시리뽕. 그리고 우리 시리뽕 인사할 거야. 인사할 거야 우리 시리뽕. 뽕빠라빠랑. 자, 이제 차트를 이제 보면서 이제 지금 이제 3분봉, 요 3분봉 보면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3분봉을 보면은 지금 이제 여기, 그리고 10분봉 10분봉을 여기 한번 몰이 한번 했죠. 이게 원래 추세고 50% 눌린 구간 요런 데에서 이평선 여기 요 자리에서 매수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확 밀어가고 손절시켰습니다, 사람들. 그래가 다시 이제 올리는 것처럼 해갖고 롱 꼬시기를 해놓고 지금 이제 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제 근데 음봉이 떨어져서 저점을 깨야 지금 중요한 자리네요. 요 직전 저점에 지금 여기 직전 저점 자리에 지금 와 있네요. 여기서 한번 반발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파이어벳이라 그래갖고 10분봉, 지금 이게 10분봉이거든요. 10분봉으로 떨어지는 이제 그에서 다시 음봉, 그러니까 음봉으로 떨어져 갖고 사람들의 눈에 음봉으로 보인 다음에 이게 반등 구간이라 하는데, 요 반등 구간에 요 양봉 다음에 10분봉이 음봉으로 떨어져서 저점 깨고 내려가는 걸 보고 제가 파이어벳이라 하거든요. 지금 미장 열렸기 때문에 지금 밤 11시 16분 미장 열렸기 때문에 지금 파이어벳 만약에 나와버리면은 이거 추세로 세게 밀고 갈 수도 있습니다. 요쪽에서 이제 원기용 모았고 여기서도 원기용 모았고, 그렇기 때문에 15분봉 비슷할 거고, 그렇고 30분봉, 예, 지금 하방 중요한 자리죠. 여기는 지금 급소 자리입니다. 이게 저 지지받던 라인이기 때문에 이거를 깨고 내려가느냐 안 내려가느냐에 따라서 이제 오늘은 그게 이제 판가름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저래 가지고 이제 추세 한번 세게 한번 쏘지 싶은데, 일단 저는 그걸 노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또 61선 위에 꼬리 하나 또 나와 있죠. 이런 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이평선 위로 꼬리가 이마에 긴 게 100, 200, 300, 200, 300포인트 되겠네요. 이런 게 올라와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어쨌든 지금은 또 밑으로 또 떨어지고 있습니다. 60분 봉으로 보면은 이제 220%면은 저 220%는 처음 보는 긴데 여기 수익률. 일단 여기서 여기 밑에 여기 저점 19,507 이거 깨고 내려가야 돼요. 이거 깨고 밑으로 한 500틱 쫙 밀고 내려가야 이제 그때 돼야 이제 아 이게 지금까지 와리가리 친 게 이제 이게 힘 모으기였구나. 그게 이제 그게 그때 가야 나오는 거죠. 일단은 이렇게 오늘은 비트코인이 일단은 움직임이 있으니까 뭐 한번 말할 거라도 있네요. 그리고 다행이네요. 맨날 횡보만 치고 뭐 진폭도 없고 이러니까 뭐 말할 것도 없는데, 일단은 이 4시간 봉이 여기 양봉이 이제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음봉 눌릴 때 여기 저항 같은 자리를 이제 돌파했으니까 그 저항 같은 자리가 이제 지지라인 되는 겁니다. 거기서 이제 롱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렇게 양봉이 안 만들어지네요. 어떻게 보면 참 읽기 쉽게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 여기서도 제가 스위칭을 고민을 했었는데 위에 올라타면은 눌림목에 이제 매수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냥 쉽게 이렇게 좀 빠져줬고, 홀딩이 좀 쉽네요. 지금 숏 홀딩이 쉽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떨어지기만 하면 되는데 떨어지진 않고 계속 그냥 이평선 수렴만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는 수렴은 다 끝났다고 보입니다. 이 정도 수렴했으면은 이제는 발산, 레벨업 확장봉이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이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숏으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만약에 위로 한 300틱 이렇게 쏘면은 눌림목에서 이제 롱 들어가 보고, 그때까지는 숏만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비트코인 그거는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지금 보면 이제 우리 시리뽕이 마무리를 인사를 한답니다. 자, 우리 시리뽕 마무리 인사 한번 하고, 여기 와가고 지금 아까부터 계속 여기 또아리를 들고 앉아갖고 이제 자리를 잡았는데, 우리 시리뽕, 아이고 우리 시리뽕 이쁘네. 아이고, 이제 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내일 뵙겠습니다.